단기간에 누구나 운동을 잘하고 싶어 합니다.
예, 예.
일단 기본이 우선적으로 돼야 되고, 어떻게 하면 우리 또 테크민턴 요령있게 잘 칠 수 있을까요?
예. 예. 예, 지금, 첫째로 테크민턴은, 배드민턴, 테크민턴 다, 이 잡는, 그립 잡는 게 최고 중요합니다.
예.
예, 예, 그립 잡는 거.
그립 잡는 거, 역시. 어떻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립 잡는다 하면, 자, 악수 하는 마음으로 손을 내보세요.
예.
예, 이렇게.
악수.
예. 살짝이 감싸보세요. 예, 그 손을 살짝이 딱.
살짝 감싸고. 예.
예, 요렇게 딱 잡는 게 포핸드 그립에서, 예, 예.
포핸드. 예.
딱 좋은 그립이 자세거든요. 이래가지고, 자, 이렇게 잡으실 적에는, 보시다시피 똑바로 들면은 아마 안 맞을 겁니다. 그죠? 요게 와가지고 맞는 것 동시에 스냅을 탁 줘가지고 면으로 맞춰야 공이 멀리 갑니다. 또 공이 스냅이 돼야 공이 날아가거든요.
예.
근데 이렇게 휘둘러 가지고는 안 나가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떼서.
예, 그렇죠. 이거 맞는 것 동시에 탁 떨어져야 공이 쫙 날아갑니다. 예, 예.
아, 이게 보통 이 배드민턴이든 뭐 테크민턴이든 처음 치는 분 막 이렇게 잡잖아요.
예. 예, 그렇죠. 막 이러죠.
막 이렇게 막 이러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이런 게 아니라 악수하듯이 채를 가만히 세웠을 때 악수하듯이 감싸, 그대로 감싸서 이렇게 딱 들어서 이제 포인트가 여기서 딱 이렇게 손목을 딱 테크니컬 들어가야 되네요.
예. 예, 예. 그대로 감사. 예, 딱. 예. 맞는 거라서, 예. 맞는 거라서, 예. 탁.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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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지금부터 테크민턴 딱 들어가는 거네요.
그렇지요. <laughs> 예, 예, 예. 그렇지요.
자, 요걸 이제 처음에는 이렇게 연습을 좀 거울 보고, 앞에 거울 보고 연습을 하는 거네요.
예. 예, 예, 예. 예, 예. 딱, 예, 처음에는. 그래요. 스윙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예, 예.
예, 연습을 많이 해야죠.
예, 예. 예.
이렇게 연습하고, 이제 이게 좀 어느 정도 되면 좀 어깨도 뒤로 빠지고.
예, 그렇죠. 또 요게 이 잡는 자세가 되면은 그 다음에 어깨를 빠지고, 예, 들어가면서 탕 예.
예. 탕! 아.
<laughs>
어떤가요? 예.
아, 예, 잘하시네요. 예, 예, 몸의 강제로 숙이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들어가 원심력에 의해서 움직여도, 예.
너무, 예. 네. 네. 예. 아, 이제 어깨 많이 빠지지 말고.
그렇죠. 어깨 그대로, 예, 그대로.
이 치고 난 뒤에 이렇게. 자.
그렇죠. 몸이 이게 몸을 실어서 치고 중심을 잡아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래 다음 동작이 또 되니까.
예, 예, 다음 예.
아무래도 이게 사실 좀 많이 좀 생각보다 제가 많이 좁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풋살 하면 축구장 아주 축소의 풋살인데 배드민턴의 이 어떻게 축소는 테크민턴인데 생각보다 많이 좁은데 이 공간에서 딱 나가려면 이게 치고 또 바로 또 쭉 돼야 되는 거죠.
예, 예. 그래, 축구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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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민첩해야 됩니다.
일단 딱 여러분들 포인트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그립 잡을 때 제일 중요하다고 합니다.
예, 예.
어떻게 악수하듯이
예, 예. 예.
그립을 항상 잡고요.
가만히 자세고, 예. 감사하고.
그리고 팔을 높게 들고 칠 때 타점 앞에서 손목을 틀면서 빵, 딱.
예, 높이 들고. 예. 예, 예. 때림과 동시에 스냅을 탁 해야 됩니다. 예.
그렇죠. 이게 바로 테크민턴, 테크네이션.
예. 예, 예.
네. 다음에 이제, 이게 뭐, 백 그립.
그립, 예, 예.
백 그립은 어떻게 해요?
예, 예. 백은 아까 잡은 데에서 바로 엄지손가락이 올라가면은 백 그립입니다.
예. 아, 여기에서
예, 엄지손가락을 여기 올라가, 예, 그렇죠.
이쪽으로, 아, 조금 더 안쪽 이 검지 쪽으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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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예, 예, 예. 자, 예.
조금 더 가서, 네, 넓은 면 쪽으로 가서,
그 넓은 면에, 예, 엄지를 받쳐줘가지고, 그대로 여기서도 그대로 맞는 과 동시에 탁 스냅을 되는 겁니다.
아, 이쪽 반대쪽으로 가는 거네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아, 요건 좀 생각보다 어렵네.
<laughs> 예. <laughs> 원래 백이 좀 어려워요.
예, 백이 잘 가서 마지막 탁.
예. 예.
네.
대부분 우리, 동호인들이, 손이 이 등으로 이렇게 백 그립을 정확하게 안 잡으면은 등으로 이렇게 쳐지는데, 이게 아니고, 백 그립을 잡고 등으로 치는 게 아니라 스냅으로 탁 쳐야 되는 겁니다.
예. 아, 손등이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위로 향하고 딱.
예. 예, 그렇죠. 위로 가가지고. 예, 그래서, 예, 예.
오케이. Two.
예.
요도 이제 좀 되면 몸이 뒤로 갔다가 앞으로.
그렇죠. 예.
아. 아무래도 이 테크민턴은 공이 빨리 생각보다 오니까 이게 좀 큰 동작보다는 좀 기술, 딱.
예, 예, 예. 예. 짧은 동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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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스냅으로, 스냅 위주로 해야 됩니다.
아, 일단, 네. 아, 일단 뭐, 포핸드, 백핸드 정도만 예, 있으면 되고, 탁구에 보면 뭐 드라이브 같은 거, 이런 건 있습니까?
예, 포핸드, 백핸드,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이게 일단 이거를 잡고, 처음에는 이것만 해도, 예, 충분히 됩니다.
예. 충분히. 예.
그 다음부터 기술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예. 예.
그럴 때부터는 이제 다음.
다음. <laughs> 승강하면, 이제 가입하면 더 세부적인.
예, 예. <laughs>
아, 일단, 기본 동작만 다시 한 번 더 복습하겠습니다.
예, 예.
일단, 포핸드는 그립을 이제 악수하듯이 잡고요.
예, 예. 예, 편안하게.
그래서 타점에서 안쪽, 손목을 안쪽으로 쳐주시고요.
예.
백핸드는요, 조금 이 엄지손가락이 깊숙이 더 들어갑니다.
예. 예, 올렸어. 예. 예, 예.
더 들어가서 손등이 위로 가고 마지막 타점에서 딱 반대로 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자, 그러면 선생님 뭐 한번 정말 셔틀콕을 가지고 한번 쳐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한번 쳐보시죠. 예. 예, 예. 예, 예.
자, 지금부터 한번 본격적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버님 안녕하십니까? 네. 땀이 지금 비